안녕하세요. 자동차 마을이 돌아왔어. 라이벌에 오늘 들어왔는데 아빠랑 좀 덤빌라고 하거든요. 올, 올, 오, 아우, 아우, 아우. 떼꿈 열다. 오케이. 오케이. 아우, 졌네. 일단은 가볍게 일단 할게요. 오케이, 가자. 왜 안 때리지, 아빠는?
지금 녹화하고 있어?
어, 아빠 한마디 좀 해봐. 한마디 하라고.
제가 이길 겁니다.
무슨 아빠가 이기냐. 나도 유튜버고 아빠도 어쨌든 유튜버긴 해요. DCRC 많이 구독하세요. 그거 아빠입니다. 오, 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!
오케이, 이제야 나 알겠다. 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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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됐다. 이게 바로 저의 작전이거든요. 한쪽으로 가다 아빠가 모른다 이 말이야. 아빠 어디 있어 도대체? 안녕히 계세요.
아! 뭐야?
아빠는 죽었네. 지금 3대1이야. 어쩔 TV 저쩔 TV. 아빠 한마디 더 해봐. 해보쇼.
최장씨 각오하세요.
네, 어차피 당신이 질 건데. 아빠가 어차피 질 건데 뭐.
진짜로 합니다.
진짜로 해봐도 내가 이김. 진짜로 해봐도 내가 이김. 진짜로 해봐도 내가 이겨. 오이. 아빠 어디 글로 가?
덤벼! 아빠 한마디 더 해보세요. 왜 이렇게 못해요? 이긴 다음에 지금 벌써 매치 포인트예요. 말해보아.
이상하네요.
<laughs> 이상하다는 말은 어디에서 이길까? 기억해놓고 저는 뭐야 아빠? 자기 혼자서 맞았는데. 오, 아빠 여기 없다. 일단 아빠 없어요. 저는 아빠 계속 주세요. 이렇게 일단 바꿔주고 총알! 오, 아, 안 돼!
내 걸 따라가자.
매치! 아빠 한마디 더 해봐. 어떻게 따라와? 매치 포인트인데. 어쩔? 안녕히 계세요. 어떻게 따라올 TV. 어차피 내가 이겼는데 뭐.
아,
자동차 말이 일단 첫 판의 승리.
아깝습니다.
DCRC는 1대 0으로 지금 끌려가고 있습니다.